검사에는 이상이 없는데 통증을 느낄 때 이 통증 참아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 통증을 전문으로 다루는 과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름은 들어봤지만 정확히 무엇을 하는지 잘 모르는 과, 마취통증의학과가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취통증의학과는 단순히 수술할 때 마취만 하는 과가 아닙니다. 이 과의 출발점은 수술이나 치과 치료를 할 때 신경 주변에 국소 마취를 정확히 주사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응용해 통증의 원인이 되는 흥분된 신경 자체를 치료하는 것이 마취통증의학과의 핵심 역할입니다. 전공의 1년차 때부터 국소 마취를 이용한 신경차단 치료를 반복적으로 시행하기 때문에 신경주사에 가장 익숙하고 가장 안전하게 다룰 수 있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국소 마취를 이용한 신경치료는 마취통증의학과가 담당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CT도 찍고 MRI도 찍었는데 이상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자꾸 아플까요? 통증의 원인은 항상 뼈나 디스크 같은 구조적인 문제에만 있지 않습니다. 통증은 신경에 염증이 생기고 신경이 과도하게 흥분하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 신경의 염증과 흥분은 MRI나 CT 같은 검사에 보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상이 없다 말을 듣고도 환자는 계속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통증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영상검사보다 문진입니다. 통증이 언제 시작됐는지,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로 번졌는지, 쑤시는 통증인지 칼로 베는 듯한 통증인지 조이는 느낌인지, 이런 정보들을 통해 통증 전문의는 어떤 신경이 문제인지 먼저 판단합니다. 통증은 사진으로만 진단되는 병이 아닙니다. 환자의 이야기를 통해 비로소 진단이 시작됩니다. 신경 차단 치료라고 하면 신경을 자르는 치료로 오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신경 차단은 신경을 자르는 치료가 아닙니다. 흥분된 신경 주위에 약제를 투입해 신경의 과도한 흥분을 진정시키는 치료입니다. 신경 차단 치료는 신경을 죽이는 치료가 아니라 신경의 회복을 돕는 치료입니다. 통증 치료에 사용하는 스테로이드는 정해진 용량과 정확한 위치를 지킨다면 안전한 약제입니다. 오히려 더 위험한 것은 만성 통증 환자가 스테로이드를 경구로 장기간 복용하는 경우입니다. 또한 손목, 팔꿈치, 발목 같은 작은 관절이나 힘줄 부위에 스테로이드를 주사하면 근육과 힘줄이 손상되므로 위험합니다. 그래서 통증 치료에서는 부위와 질환에 따라 약제 선택이 달라져야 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취통증의학과는 아플 때 잠깐 주사 맞는 곳이 아닙니다. 통증의 원인을 신경 수준에서 정확히 찾아 수술 없이 치료하는 전문 분야입니다. 검사에서 이상이 없는데 통증이 계속된다면 그 통증은 이미 신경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통증은 참고 인내하는 것이 아닙니다. 치료해야 할 질환입니다.